음, 정말 많았어요. 정말 많았고요. 저는 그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그 언어가 되게 다르다고 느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많이 가졌고요. 특히 저는 제가 지금 전공이 패션이에요. 패션 디자인을 전공을 했었는데, 패션 용어들이 다 외래어예요. 다들 이제 영어가 진짜 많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그 공장에서 쓰는 언어는 또 일본어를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어려웠어요. 이게 무슨 한국어를 분명히 듣는 건데 한국어가 아니야. <laughs> 무슨 말이지? 또 찾아봐도 영어 단어를 찾아보면 나올 텐데 이게 또 이제 섞인 언어다 보니까 또 영어로 검색해도 나오지도 않아요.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한 이 년 정도는 진짜 고생했어요. 우선은 제가 이제 대학교를 갔을 때 이제 말투부터가 이상하니까 어, 애들이 계속 쳐다봐요. 그러고 이제 과 친구들도 어, 이상하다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아, 나 북한에서 왔고 이랬더니 또 다들 또 이해도 해주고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계속 물어봤어요. 근데 저는 물어보는 게 부끄럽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 친구들도 하도 물어보니까 나중에 귀찮아가지고 너무 귀찮아하더라고요. 근데 착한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. 그래서 항상 이제 얘기를 해주기도 했었고, 저는 그래서 그때 모르는 단어를 좀 적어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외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외운다고 사실 모든 게 적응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계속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반복적으로 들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음, 어, 이거 진짜 정말, 정말, 정말 재밌는 스토리가 있어요. 저는 한국에 오자마자 진짜 고민 일도 안 하고 패션을 전공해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바로 이제 전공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제가 열다섯 살 때 패션 디자이너가 되어야겠다는 꿈을 좀 가지게 됐던 계기가 있었어요. 제가 그 열다섯 살 때 저희 가족이랑 함께 백두산에 여행을 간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백두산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았어요, 저희 집이. 그리고 또 저희 집이 이렇게 조금 잘 살았어요. 그래서 여행하거나 좀 이동하는데 문제는 없었었던 것 같거든요. 가족이랑 그때 백두산 여행을 갔을 때 이제 찢어진 청바지를 입은 서양인이 백두산에 있었어요. 그 백두산이 혹시 천지라고 들어보셨나요? 백두산에도 위에 올라가면 호수 같은 게 있어요. 이걸 천지라고 부르거든요. 아마 중국 쪽에서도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갔었는데 서양인이 거기 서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옆에 북한 출신의 그 가이드라고 해야 되나요? 아니, 가이드가 아니라 가드였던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지키고 있어. 그래서 그 외국인 근처에 다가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저희가 한, 한 오 미터 정도 이제 떨어져서 보고 있었는데 그 외국인이 찢어진 청바지를 입었고 막 여기 티셔츠 여기가 막 다 늘어나고 막 시꺼멓고 막 이런 거예요. 그- 그래서 그런 옷을 입고 서 있는데 저는 거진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그게 뭐 패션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북한에서는 찢어진 옷은 진짜 거지만 입었거든요. 지금으로 생각하면 한 이십오 년 전이니까 그럴 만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지가 왜 백두산에 온 거냐고 제가 이제 아빠한테 물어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빠가 저희 아빠도 잘 모르더라고요. 근데 이런 얘기는 했던 것 같아요. 저 사람이 거지면 백두산에 어떻게 왔겠니? 비행기 표를 어떻게 사서 왔겠니? 부자이지 않겠니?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저는 더 혼란스러운 거지. 부자인데 왜 저런 옷을 입었어? 이렇게 된 거죠. 그랬더니 아빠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아마도 멋이지 않을까? 그게 계기가 됐어요. 그래서 그때 약간 어, 찢어진 옷도 패션이 된다고? 약간 이러면서 이제 그 다른 세계를 맛을 보게 되면서 이후로 이제 드라마 같은 거 보기 시작했단 말이죠. 그 이후로 드라마를 사실 시작한 건데 그러면서 정말 찢어진 바지 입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거죠, 저는. 그래서 그때부터 어, 너무 멋있다. 나도 저런 옷을 좀 만들고 싶기도 하고 입어보고 싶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서 이제 한국에 와서 네, 전공을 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꿈꾸던 패션을 이렇게 멋있게 그림을 샥 그려가지고 옷을 막 딱 만들어서 모델한테 입혀가지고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처음에 입학했을 때는 처음부터 뭐 이렇게 옷을 어떻게 만드는지 이론부터 이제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모든 게 흥미롭기는 했었어요. 아, 드디어 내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구나라는 이제 그러한 아니, 환상이 있어서 그러한 과정도 어렵지는 않았는데 나중에는 점점 가면서 이제 그 패션이 정말 할 게 많아요. 맨날 옷을 만들어야 되고 뭐 그림 그려야 되고 모델 입혔다가 뭐 사이즈 막 봐줘야 되고 이런 일이 진짜 많거든요.
그래서 과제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엔 <laughs> 피곤하더라고요. 아, 내가 이걸 왜 전공했지? 막 이런 생각도 들었고. 근데 한편으로 하면 항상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옷을 입는 것도 너무 좋았고, 그 옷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특히 옷을 전공하다 보니까 명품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명품을 보면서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너무 괴로운 거예요. 왜냐면 명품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다 보니까 이걸 사고 싶은데 돈은 현실적으로 없고 이래서 좀 그런 괴로움의 시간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 저는 공부를 하면서 다행히 이제 한 이 년 차 끝나고 나니까 적응이 다 됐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대학 생활은 진짜 재밌게 보냈어요. 맨날 이제 전공 뭐 끝나면은 학기가 끝나면은 여행을 가고 여행하고 와서는 또 뭐 학기 시작하고 또 친구들이랑 제 또래 친구들이랑 항상 그렇게 보냈어요. 뭐 술도 먹고 늦게까지 가재도 하고, 네, 맛집도 돌아다니고 그렇게 하면서 좀 보냈던 것 같아요. 어, 뭐 당연히 차이는 정말 많죠. 여기는 좀 많이 자유롭죠. 북한은 사실 자유롭지는 않아요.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는 절대 없기 때문에. 근데 한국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잖아요. 뭐든 그랬던 것 같아요. 과목을 선택함에 있어서도 그랬던 것 같거든요. 수강 신청할 때도 내가 듣고 싶은 걸 위주로 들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다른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연애를 하는데 막 그, 막 그 캠퍼스 안에서 손을 잡고 다녀도 정말 상관이 없었고, 심지어 같은 과 안에서도 둘이 뭐 이렇게 손잡고 다니고 뭐 그 안에서 막 서로 뽀뽀하는 것도 저는 본 것 같은데 북한에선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. 뭐 학교 안에서 절대 안 돼요. <laughs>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. 네. 아, 네, 맞아요. 저는 좀 조심스러웠던 거는, 어, 그 친구들이 뭐 이제 어 그 언제 있잖아 언제 언제 했던 그 드라마 아니 그 언제 언제 했던 거 있잖아 이러면서 과거 얘기를 할 때 저는 남한에서의 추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 항상 소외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러니까 나는 내가 뭐 대충 인터넷 검색해서 내용을 알 수는 있을지라도 뭐 디테일하거나 그때 분위기나 이런 걸 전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 너무 속상한 거예요. 그런 얘기 할 때마다. 근데 우리는 항상 계속 만나는 아이들이고 항상 뭐 그 친구들끼리 놀다 보니까 계속 만나면은 또 그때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 계속 얘기가 도돌이표가 된단 말이죠. 그 그럴 때마다 항상 어, 마- 너무 많이 들었지만 그래도 항상 이제 그때 그 분위기를 제가 이제 알 수 없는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고 저는 다행히 되게 좋은 동기들을 많이 만나서 어, 저, 그 친구들하고 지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뭐, 같이 그냥 밥도 먹고, 같이 뭐 술도 마시고, 같이 영화도 보고, 왜 그런 것도 되게 자유롭게 했었던 것 같고, 뭐, 저희도, 저희끼리도 막 누구 뒷담도 하고, 막 누구 뭐 친구가, 아니, 누가 이러 이렇게 했어 이러면은 뭐 같이 욕도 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 <laughs> 저는 어렸을 때 왔잖아요. 스물한 살 때 왔기 때문에 어, 생각보다 빨리 적응했어요. 이러한 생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게 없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중국에서 유학을 했었는데 공부를 좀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미 그 대중교통에 이미 익숙해져 있었어가지고 한국에 와서는 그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었어요. 어, 그래서 적응하는 거는 금방 진짜 한 한 달 이내에 그런 건 다 적응이 됐던 것 같은데 좀 헷갈리는 부분은 항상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운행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내가 운행을 갔어. 근데 막 무슨 창구라는 게 있고 거기에 내가 뭐 그거 이제 안내해 주시는 운행원 앞에 가서 뭐를 하더라고요. 일대일로. 그런 게 항상 안 익숙하고 그리고 부끄러운 거예요. 저는 그 운행원 앞에서 막 이렇게 하는 게 항상 얼어 있고 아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이 조금 익숙하지 않았고 또 신용카드? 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뭐 저는 그때 학생이어서 신용카드 이런 건 없었었는데 막 주변 친구들이 신용카드를 쓰는 거예요. 그게 엄마 아빠가 준 카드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 그럼 나도 발급 받아야지 했더니 아, 넌 안 된대요. <laughs> 저는 네, 학생이어서 안 된다. 이런 부분이 좀 어려웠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 개념이 좀 잘 안 잡혀 있었어요. 왜 돈을 은행에 맡겨야 되지? 이런 거부터 있잖아요. 네. 왜냐면 북한에서는 은행이 시스템적으로 있는 거지, 이게 그렇다고 워킹하지는 않아요. 이게, 어, 그러니까 <laughs> 명목상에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은행에 돈을, 제가 듣기로는 저희 할머니가 엄청 부자셨는데, 은행에 돈을 진짜 많이 맡겨 놓으셨대요. 근데 노후에 한 푼도 못 받았어요. 그, 안 줘요, 그냥. 그냥 안 줘요. 그래서 은행에 돈을 맡기는 거는 내 돈 가져가십시오 하는 얘기래요. 그래서 보통은 저희는 돈을 어떻게 하냐면은 뭐 소파 있잖아요. 소파 뒤를 뜯어서 거기에 돈을 넣거나 아니면은 장판을 뜯어서 거기다 돈을 이렇게 숨겨놓거나 천장에 숨겨놓거나 뭐 이렇게 돈을 관리를 해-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은행의 그 카드 시스템이나 이런 게 조금 익숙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우선은 제가 아무리 북한에서 하고 싶은 걸 하고 살았어도 결국엔 하지 말라는 걸 한 거잖아요. 근데 남한에서는 하지 말라라는 말을 조차 듣지 않아도 되는 거였잖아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자유를 느꼈어요, 저는. 그래서 물론 자유는 굉장한 책임이 따르는 거는 아는데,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한 행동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책임도 오로지 내가 질 수 있는 거예요. 그것 자체도 이제 자유로운 거죠. 그래서 되게 그 자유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, 두 번째는 이동의 자유였어요. 예를 들면은 저는 되게 좀 활발한 성격이기도 해서 여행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북한에서는 여행해봤자 국내 여행이에요. 국내에서만 이제 돌아다니는데 여기 오니까 이제 비행기 표를 살 수도 있고 내가 이제 막 그렇게 미워하던 미국도 갈 수 있고 너무 좋았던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동의 자유가 가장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